주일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아멘. 기독교 교회를 다니며 아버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성도, 기독교인이라고 부릅니다. 성도는 거룩할 성자의 무리도를 사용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사람들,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또 다르게 부르는 말이 있는데 그리스도인입니다. 기독교에서 기독은 그리스도의 음력 표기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교회 출석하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은 초대교회 시대 안디옥이라는 도시에서부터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나바라는 선교사가 다소에서 바울을 만나 안디옥으로 가서 함께 복음을 전하며 선교하는 과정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추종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처음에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은 그리 명예로운 호칭은 아니었습니다. 성도들이 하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자랑하며 전도하니까 이 독특한 사람들을 특정하기 위해서 별명처럼 약간의 경멸이나 조롱을 담아 부른 호칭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교회가 성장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은 믿는 사람을 일컫는 자랑스러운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혹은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따르면 그 사람과 같은 방향으로 가고 같은 장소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기에 그리스도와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사람이고 그리스도와 같은 행동을 하고 그리스도가 도착한 장소에 같이 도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서 세상은 그리스도를 봅니다. 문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이 모두 그 호칭대로 그리스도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고 있지 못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온전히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생각나게 하고 그들이 보여주는 그리스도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와 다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내가 따라가고 보여주는 그리스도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와 다르다면 그것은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나도 나지만 나에게 예수님을 소개받은 사람들, 나를 통해 왜곡되거나 온전하지 못한 예수를 알게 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얼마나 불쌍하고 억울합니까? 그리스도인이 그 이름값대로 살려면 성경이 이야기하는 그리스도를 제대로 따르기 위해서, 삶 가운데 그리스도를 제대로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힘써 노력해야 합니다. 때로 그 노력은 희생을 요구하기도 하지만 예수님과 같은 방향으로 걷고 예수님이 도착하신 종점에 함께 있으려면 감당해야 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라고 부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에는 웃시야가, 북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 이 세가 왕위에 있을 때 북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입니다. 재밌는 것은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에서 말씀을 전했지만 사실 남유다 드고아 출신입니다. 드고아는 예루살렘 남쪽 십육 킬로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그는 제사장 가문 출신도 아니고 선지자 훈련을 받은 사람도 아닌 평범한 목자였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북이스라엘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당시 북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호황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왕권이 안정되어 있었고 외교적으로도 앗수르와 애굽이 약해진 틈을 타서 주변 민족을 힘으로 눌렀습니다.
하지만 신앙적으로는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받을 만큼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모스가 활동한 시기가 대략 기원전 칠백육십 년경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말씀을 무시하고 불의와 불법을 자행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쌓던 북이스라엘은 아모스 선지자의 경고가 있은 지 대략 사십 년 후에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대로 앗수르 제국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아모스는 아모스 일 장 이 장에서 남유다 왕국을 비롯한 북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에 대한 책망의 말씀을 언급한 뒤에 마지막으로 북이스라엘에 대하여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아모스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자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언급한 북이스라엘의 죄들로 인해 그들을 벌하실 것이고 돌이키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이키지 않겠다고 결심할 만큼 북이스라엘의 죄는 곪을 대로 곪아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죄는 첫째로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았습니다. 둘째로 고작 신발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팔았습니다. 셋째로 힘없는 자, 가난한 자들의 머리를 땅에 짓이겼습니다. 힘으로 억누르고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넷째로 연약한 자들을 압박하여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게 했습니다. 악한 것을 권하고 사람들을 타락의 길로 인도하며 불의와 불법을 방조하고 조장했습니다. 다섯째로 아버지와 아들이 같은 여성과 관계를 맺어 거룩한 가정의 질서를 깨뜨려 법을 세우고 가정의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습니다. 여섯째로 돈이나 양식을 빌려주고 전당 잡은 가난한 사람들의 외벌 옷을 돌려주지도 않고 그 옷을 하나님의 제단 앞에 깔고 누워 하나님을 모욕했습니다. 일곱째로 벌금 대신 거둬들인 포도주를 하나님의 전에서 마시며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정리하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이름과 성전을 모욕했고 재물로 재판을 굽게 했고 약자에 대한 억압과 횡포를 일삼았으며 성적으로 윤리 도덕적으로 타락하여 가정의 울타리가 무너졌습니다. 아모스가 특별히 주목하는 것은 북이스라엘 사회에 만연한 불의와 불법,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 관대한 사회 분위기였습니다. 이것은 신앙적인 타락과 절대로 무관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고 말씀을 귀담아 듣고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이 없었거나 그 목소리가 너무나 미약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들을 거리낌 없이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은을 받고 죄가 없는 의인을 죄인으로 몰아가서 무죄한 사람의 피눈물을 흘리게 한 것은 신명기 십육 장 십구 절의 말씀을 그대로 위반한 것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재판은 죄의 유무에 따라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개인의 취향이나 사적인 관계에 따라 혹은 죄를 지은 사람의 사회적인 평판이나 부의 크기에 따라 판결이 뒤바뀌는 것은 하나님이 금지하시는 일입니다. 사회의 질서와 법을 지키는 수호자, 법의 최후의 보루가 되어야 할 재판관이 오히려 사회 질서와 법을 무너뜨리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것은 곧 율법을 세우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었습니다. 힘과 권세와 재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것이 없는 사람을 신발 한 켤레로 취급하며 그들의 삶을 좌지우지하는 것 역시 하나님의 명령에 대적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재물이나 권력이나 힘의 유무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평등하고 존귀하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이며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연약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더 잘 돌봐야 하는 것이 힘과 권세와 재력을 가진 사람들의 의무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신명기 이십칠 장 십구 절도 같이 읽습니다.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아모스 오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의 의를 이 땅에서 실현하는 두 개의 기둥입니다. 정의는 히브리 말로 미슈파트의 번역인데 공정한 판결과 공정한 절차와 공정한 분배를 의미하고, 공의는 체다카의 번역으로 하나님의 성품에 합당한 도덕적 올바름을 가리킵니다. 성경에 따라서 정의를 공의로, 공의를 정의로 반대로 번역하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앞에 있는 것이 미슈파트의 번역이고 뒤에 있는 것은 체다카의 번역입니다. 정의가 사회적 공동체적 영역에서 지켜야 할 올바름, 곧 의라면, 공의는 사적인 영역에서 지켜야 할 올바름, 곧 의입니다. 이 올바름의 기준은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먹을 수 없는 쑥처럼 하찮게 여기며 외면했고, 하나님의 공의를 땅바닥에 쓰레기처럼 내팽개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정의를 물같이 해서 물은 복수로 쓰여서 여러 물, 많은 물을 의미합니다. 이 많은 물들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 빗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나기나 장마 기간에 하늘에서 많은 비가 내리면 비는 장소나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모든 땅을 공평하게 적시며 생명을 공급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이 많은 빗물처럼 닿지 않는 곳, 적용되지 않는 곳이 없이 사회 구석구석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실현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해서 중요한 것은 마르지 않는 입니다. 공의는 사적인 영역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도덕적으로 합당한 삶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고 항상 멈추지 않고 예외 없이 개인의 삶 속에서 실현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적인 영역과 사적인 영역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 사회는 얼마나 더 좋아질까요? 우리의 삶은 얼마나 거룩해질까요? 우리가 사는 땅이 에덴 동산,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곳이 되지 않겠습니까?
정의가 쓴 쑥같이 무의미해지고 공의가 땅에 내팽개쳐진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강하게 경고를 주십니다. 오늘 본문인 십사 절 상반절에 보니까 너희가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죽고 싶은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망하고 싶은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살고 싶으면, 망하고 싶지 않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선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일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땅을 구석구석 적시는 비와 같이 정의를 북이스라엘 모든 사회에서 예외 없이 적용하고 강물이 멈추지 않고 흐르듯이 각 개인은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것은 그 반대겠지요. 하나님의 정의를 사회 안에서 유명무실하게 만들고 공의를 개인의 선택이나 취향에 맡겨서 실천하지 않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악을 행한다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고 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 경고의 말씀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아모스입니까? 아닙니다. 이재영 목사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가까이 계셔서 지켜보고 계시는, 우리의 삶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바로 우리 옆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숨길 수 있습니까? 핑계댈 수 있습니까? 숨길 수 없습니다. 핑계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십오 절은 십사 절을 반복하여 당부합니다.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라는 말씀은 십사 절의 반복입니다. 여기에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라는 말씀을 추가했습니다. 왜 성문에서 정의를 세우라고 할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문에서 그 성이나 지역의 장로들이 모여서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이곳에서 성이나 지역의 다양한 분쟁이나 사건과 사고, 그리고 고발된 사적인 윤리적, 도덕적 일탈, 곧 범죄에 대하여 재판을 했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지역 법원인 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지역 법원에서 정의를 세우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을 가리지 말고 공명정대하게 오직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재판하여 사회의 법과 질서, 전통과 신앙을 바로 세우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 사회가 공적으로 정의가 서고 사적으로 공의가 실현될 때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푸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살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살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정의가 공의가 무너진 그 사회에서 과연 이방인들은 혹은 다음 세대 어린 아이들은 혹은 나그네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재물과 권력에 의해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재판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재판관이나 지도자들, 권력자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르게 볼 수 있겠습니까? 아닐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며 타락하여 말씀을 버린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사라지거나 심각하게 왜곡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존중이나 찬양과 경배는 사라지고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하나님께서 던지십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는 사람인데 그리스도인의 이름표를 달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삶 속에서 과연 우리의 이웃들과 동료들에게 그리스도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교회나 교단총회나 연합회가 그리스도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을까요? 그리스도인 정치인들과 위정자들의 삶, 그들의 정치와 통치 속에서 국민들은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고 있을까요? 그리스도인 부모들의 삶을 통해서 과연 자녀들은 그리스도를 제대로 보고 있을까요? 우리 사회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제대로 드러나고 있을까요? 드러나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는 아모스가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던졌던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살려면, 살려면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해야 합니다. 정의와 공의를 우리가 속한 사회와 개인의 삶 속에 온전히 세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삶을 통해 예수님을 제대로 세상에 보여주고 있습니까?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은 사회가 정의롭게 돌아가고 개인이 공의를 실현하고 있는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드러내는 삶을 살고 있느냐에 하나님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무시하며 말씀을 모욕하고 외면한다면 곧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셨고, 그 말씀은 사십 년 뒤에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도 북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정의를 쓴 쑥같이 취급하고 공의를 땅바닥에 내팽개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외면하고 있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내지 못한다면 무섭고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살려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살아남으려면 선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사회적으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야 하며 정의를 세우고 공의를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이름값을 해야 합니다. 오늘이 이 시간이 우리 각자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세우는 출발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온전히 생각나게 하는 거룩하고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